요한 2서 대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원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나 우리만 유할 뿐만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며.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는 대로 자기, 자기도 행할지니라. 옛 계명과 새 계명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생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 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생명을 쓰느니 그에게와 너희에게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고 찬빛이 벌써 비치이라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어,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주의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며, 아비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일을 알았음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비를 알았음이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일을 알았음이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이 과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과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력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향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니라. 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자녀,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저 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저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 나, 나갔으니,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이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거여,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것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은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의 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하는 그가 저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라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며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그 영원한 생명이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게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죽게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에게 가르치며, 또참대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바으며 그가 강림하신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며 의를 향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주를 알리라 아멘.